393장 393장 찬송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예레미야 5장 10절에서 14절입니다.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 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아멘. 안타까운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징벌, 진노가 계속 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그랬어요. 무너뜨려라. 하나님이 성벽이 되시는 것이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성벽이다. 이게 이스라엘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있는 성벽조차 무너뜨리도록 합니다. 그래서 적군들이 와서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무너뜨리게 하면서도 진노 중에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다 무너뜨리지는 말아라. 이게 하나님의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은총입니다. 다 무너뜨리지는 말아라. 가지만 꺾어버려라. 여호와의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지만 꺾어버려라. 그러니까 가지만 꺾는다는 것은 남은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뿌리째 뽑아버리지 않는다는 것, 이게 은혜예요. 은혜. 뿌리째 뽑아버려도 될 만큼 심각한 상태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 뿌리를 남겨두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남은 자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게 구약에 나와 있어요. 남은 자. 그러니까 싹 멸하지 않고 남겨둡니다. 그루터기가, 나무가 잘렸는데 그루터기가 남아있어요. 거기서 싹이 나오는 거예요. 그 싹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싹으로 이어지고 그분에 의해서 새로운 나무가 뻗어나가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지만 꺾어버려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살펴보시고, 사실 어떻게 보면 봄을 맞이하면 가지치기 하잖아요. 가로수들도 가지치기 하고.
나무의 형태도 예쁘게 만들어가고, 우리들에게도 영적 가지치기가 때로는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잘라버릴 부분을 잘라버려 줌으로 예쁜 나무의 모습을 유지하듯 하나님께서 우리도 그렇게 잘 정돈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것이 아니다 라는 이 말은 사실은 충격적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유로 그렇게 돼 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봉헌 기도를 하면서 주의 소유된 백성이다, 열왕기상 8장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것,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것 아니다, 내 것 아닌 것 같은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골라버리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무너집니까? 하나님에 대한 대항, 반역이 심했다. 11절 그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다 마찬가지예요. 심히 반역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무너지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나 유다나 할 것 없이 다 하나님을 반역했다. 하나님을 반역했다. 반역에 있어서의 시작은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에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반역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무시하다가 행동이 하나님을 등지게 되는 반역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존중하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에 대한 존중도 그 사람의 말에 대한 존중이에요. 말할 때 경청해주고, 그리고 고개를 끄덕거려주고, 그리고 그 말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대로 약속도 지키고, 이렇게 하면 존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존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간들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시작한 것은 이미 오래됐습니다. 17, 8세기에 사상혁명, 과학혁명, 과학의 발달과 함께 하나님을 부정하기 시작하는 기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심지어 기독교 국가들에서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건 아니야, 그 부분을 잘라버리기 시작해요. 이게 이성혁명의 시대예요. 계몽주의 이후 또 과학이 또 뒷받침을 해주면서 하나님 없이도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새 인간이 신이 되어지는 것, 이게 반역이에요. 아담과 하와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예요? 사탄의 유혹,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게 여러분 인간을 향해서 끊임없이 계속 유혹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유발 하라리의 신이 된 인간이라는 책도 볼 수 있습니다만, 호모 사피엔스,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책을 썼던 유발 하라리가 이제는 호모 데우스, 신이 된 인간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사실 호모 사피엔스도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는데, 인간들이 어느새 지혜로운 인간을 넘어서서 신이 되는 인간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류를 괴롭히던 기아 문제, 전염병, 전쟁 진압하고 불멸, 행복, 그곳으로 갈 수 있고 인간이 신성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인간들을 지적해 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발달할수록 AI 시대가 됐잖아요. 이게 앞으로 얼마나 위험한 일을 만들어낼지. 지금 우리는 새로운 전쟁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드론들이 떠다니면서 사람이 직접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상황실에 앉아서 스위치만 조작해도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진 그런 살상을 할 수 있는 세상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반역, 이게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앉으실 때 될 자리에 자기가 앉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영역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들이 그 세계 유수의 박물관에 가거나 미술관에 가면 초기의 그림들은 대부분 하나님이었어요. 성경이었어요. 그 바뀌기 시작하잖아요. 인간 중심으로. 인간 이성을 중요하게 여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인간을 주인공으로 삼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창조 뭐 이런 것들, 최후의 심판까지 그렇게 그려진 미켈란젤로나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 뭐 이런 그 미술가들이 있었지만 어느새 세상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이건 세계관의 변화예요. 세계관의 변화. 문학이든 미술이든 예술이든 음악이든 모든 면에서 세계관이 변하면 그 모든 분야에서의 흐름이 바뀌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가 주인공인가? 어느새 인류는 인간이 주인공이 되어지는 세상. 그래서 점차 젊은 애들에게는 하나님이 불필요한 세상이 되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교회가 또 한 몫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교회는 도대체 어떤가? 거기에서 실망을 한 젊은 세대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도 그렇게 큰 유익이 없다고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느새 하나님 중심이 아닌 인간 중심으로 세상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건 여러분, 우리들이 우리 가슴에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간절하게 하나님 찾고 간절하게 기도하던 교회도 어느새 다른 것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밖에는 길이 없던 시대가 있었어요. 교회도. 일제강점기에 교회는 그렇게 기도했고, 전쟁 중에 그렇게 기도했고, 그리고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던 시대에 하나님 밖에는 답이 없다고 생각했고, 부흥회를 하면 이 교회 저 교회 부흥회 가리지 않습니다. 부흥회를 하면 평상시 모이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왜요? 부흥회 포스터를 보고 막 찾아가고 갈급했던 시대였어요. 지금은 없어진 여의도의 광장에 100만 명씩 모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젊은이들이 CCC가 중심이 돼서 대학생들이 모이고 거기서 몇 날 며칠씩 잠을 자고 숙박해가면서 밥을 먹어가면서 그렇게 집회를 하던 얼마나 불편한 상황입니까? 그런데 그것을 즐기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찾던 시대가 이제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어느새 정치 집회의 현장이 되기도 하고, 그것이 더 교회에 대한 불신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이러면서 점점 쇠퇴, 소멸 사회로 가고 있는 한국 교회가 여러분 이 시대를 과연 책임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지 않고 그 자리에 인간이 올라가 앉는 거예요. 사탄의 시작이 그렇게 된 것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 버리려고 했던 사탄이 결국 쫓겨나면서, 천사가 쫓겨나면서 사탄이 됐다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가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인간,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리에 계실 때가 천국이에요. 그때가 진정한 행복한 세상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버리면 그때부터 끔찍한 살육과 그리고 인간의 탐욕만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고, 이게 하나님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자기들이 앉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다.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에게 칼과 기근 없다라고 말하는 큰 소리 치는 게, 이게 여러분 현대사회의 모습이에요. 사상혁명 이후에 나타나는, 그리고 점점 목소리가 커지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을 없는 것으로 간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리 찾아봐도 없다. 심지어 우주 공간을 날아다녀봐도 하나님은 안 보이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려주는 재앙은 없다. 하나님이 칼과 기근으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리고 인간 독립을 외치고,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주저앉아버리는 불행한 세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을 향해서 13절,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랬어요. 선지자들이 외치는 말씀, 심판을 외치고 회개를 외치는 선지자들의 말씀을 바람으로 여기는 거예요. 스쳐 지나가는 바람, 힘도 없는 바람이라고 여긴 거예요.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않다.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외치면서 진짜 선지자들의 외치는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바람처럼 여기고, 이 바람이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어요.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는 바람일 수도 있지만 머무르지 않고 싹 사라져버리는 바람이에요. 말씀이 우리 안에 그냥 시원하게 한번 들을 때 시원하긴 해요. 근데 머무르지 않고 지나가 버리고 어느새 잊어버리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바람의 이 레토릭을 해보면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바람을 통해서 세상을 확 뒤집어 놓기도 하지만 시원하게 부는 바람은 잠시 시원하게 해주고 스쳐 지나가 버리고 마는 것이 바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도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이게 뭐 그런 노래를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바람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지나가겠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14절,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할 것이다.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바람이 아니라 불이 되게 할 것이고 이 백성은 나무가 되게 할 것이다. 불과 나무, 나무를 태워버려. 불이 내려와서 태워버립니다. 역사 속에서 불의 심판들을 보지 않습니까? 선지자를 무시하고 바람처럼 날아가서 흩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나무 같은 이스라엘을 불이 돼서 태울 것을 강조합니다. 불이 태우는 역사는 계속 성경 속에 있어요. 레위기 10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분향하다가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그들을 삼키게 했어요. 민수기 16장에도 모세를 대항하는 고라를 중심으로 한 250명이 불에 태움을 받습니다. 불이 심판의 역사를 성경 속에서 보여줘요. 요한계시록에서 불의 심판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람 정도로 여기다가 불맛을 볼 수 있어요. 시원하게 잠깐 뭐 마음을 좀 위로해주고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리는 바람 정도로 여기지 마십시오. 불이 나를 태우고 나를 변화시키고 불의 강력한 힘으로 내 인생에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야 될 텐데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생각하다가 불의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냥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바람처럼 여기지 마시고 불의 강력한 에너지 태우고 그리고 바로잡는 역사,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바람처럼 가볍게 여기다가 불의 뜨거운 맛을 보지 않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바르게 세워가는, 반역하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아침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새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라 불처럼 뜨겁게 나를 변화시키고 불의 에너지처럼 나의 인생을 힘있게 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인간의 똑똑한 머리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버리고 있는 인간들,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하옵소서. 결국 인간의 힘으로 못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앉혀드리는 건강한 우리들의 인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대를 바르게 세워가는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와 은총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함으로 든든히 서가며 이 세상 곳곳에 성령의 불을 그리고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 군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태중에 있는 생명도 품어주시고 이런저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노력하는 다음 세대들의 앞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기쁨의 소식 들어가게 하시고 군에 가 있는 우리 젊은이들 태중에 주신 생명도 품어주시옵소서. 길을 걸을 때나 차량 운행할 때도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도 하루 종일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며 이 5월달 특별히 주님의 주신 사랑을 가슴속에 새기고 건강한 가족관계도 잘 세워가도록 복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아침 힘있게 하시기 바랍니다.